안녕하세요. 무인카페 김사장입니다. 6월 말 창업 문의를 주셔서 현장으로 방문드렸고 다음날 인테리어 상세 견적과 디자인을 전달드렸습니다. 며칠간 견적과 디자인 조율 끝에 머신은 메일빈 부가세 포함 1,870만원, 인테리어는 간판 하부장 포함 약 3천만원으로 계약했습니다. 평소 오픈 사례보다 견적이 다소 비싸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20평에 채널 간판 2개, 포인트 간판 2개, 어닝 2개가 포함된 견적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접 분양받으신 상가이며 공사는 7월 13일부터 7월 말까지 진행되었는데 어떤 모습으로 오픈해드렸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 전달드렸던 디자인에는 공간 분리가 되어 있고 붙박이 의자도 있었지만 점주님께서 요청하신 대로 실내는 천장 작업 후 최대한 깔끔하고 탁 트인 느낌으로 외부는 그린톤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요 근래 5평에서 8평 사이의 소형 평수만 보다가 오랜만에 20평 무인카페를 보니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현재 스토리샵이라는 상호로 영업 중이며 상세 주소는 경기도 부천시 도당동 283-21번지 1층입니다. 혹시나 근처에 거주하시거나 메일빈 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올해는 공실 상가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의 창업 문의가 정말 많았습니다. 처음부터 사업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취득하신 분들도 계셨지만 매월 현금 흐름과 시세 차익을 위해 취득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셨습니다. 임차가 맞춰진다면 좋겠지만 여러 부동산의 매물을 내놔도 공실이 길어진다면 직접 무인 운영으로 월세 이상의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간 낭비, 돈 낭비하지 않고 최저 비용으로 수월하게 무인카페 창업하고 싶으신 분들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한정된 예산 내에서 최대한 빠르고 퀄리티 있게 창업하실 수 있도록 컨설팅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